바다처럼. 이수동. 세상 모든 물이 바다로 향하는 건 그 바다가 낭만적이거나 고향 같아서가 아니라 그저 낮아서이다. 바다처럼 넓은 마음, 깊은 뜻을 말하는 그대, 먼저 낮아져라. 움직이는 것, 더 정확히 말해서 흐르는 것은 모두 낮은 곳으로 향한다. 이 얼마나 간단한 원리이자 진리인가. 꼿꼿하게 높이 솟아 있는지도 모르고 다들 외롭다 말한다. 이제부터라도 사람 사는 정을 느끼면서 살고 싶다면 그대 바다만큼 낮아져라.